남의 난실에 와서 이렇게 몰래 몰카 찍어도 되나요?
아, 예, 원래 그 묘미라는 게 있습니다.
아, 그 잘못하면 걸려. 요즘에 큰일 나요.
아, 예.
어신도가 천엽이 아주 이쁘게 잘 올라오네요.
예, 멀리서 보니까 너무 이뻐서.
가까이서 보잖아요 지금.
예, 아니, 근데 그래서 가까이 와서 한번 보고 싶었어요.
<clears throat> 네네, 뭐든지 가까이 보는 게 좋지.
예. 하, 진짜 천엽 올라온 거 보십시오.
그냥 명품은 명품이에요.
이야, 좋다.
우리가 이제 보면 난초를 보면 명품 난초인지 아닌지 이제 한눈에 딱 영 점 삼 초 만에 분간이 돼야죠.
음, 예. 저번에 한번 그 저기 했던 거, 그, 그거 같아요.
어, 이건 어때요?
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제가 생각하는 그걸까요?
이야, 전 입장에 찐 눌린 백호가 골마다 다 들어가서 중단엽에 통통한 이 무늬들이 아주 그냥 끝납니다.
첫, 오, 이야. 차촉들이,
끝나.
아우,
와, 대단한데요?
이거, 이걸로 나중에 완전 대박 나겠는데?
그러니까.
내가 최근에 본 천금의 그런 것 같아요.
아, 천금이에요?
이게, 이게 이 정도 무늬 나온 것이 딱 보면,
이야, 정말 개성이 있습니다.
오, 예,
그죠? 난초가 아주 개성이 있어요.
예, 예.
응? 그 어떤 난실에 딱 갖다 놔도 가장 눈길을 사로잡을 수 있는
지금까지 나와 있던 종자 중에 이거, 얘가 최고, 예, 최고 에이스 같아요.
이게 에이스인가요? 그러니까 얘, 보통 난초들은 뭐랄까 파랑 속에 무늬가 들어가는데 얘는 무늬 속에 무늬를 덮은 파랑으로 보여요.
그쵸, 예. 네.
야,
그 각 촉마다 조금씩의 어떤 애나 이런 게 다 틀린 것 같아요.
네네네. 연속성도 좋고 설백도 아주 백색이 아주 화려하고, 와,
예. 네. 모촉에 잔호 들어가는 거 보십시오.
그러니까
얘는 벌써, 어, 음,
이게 이래서 천금을 어? 이렇게 닦아가면서 잘 키우니까,
음. 왜 그때 대표님이 이거 이 천금이 거의 금모단, 흑모단에 같이 다, 어, 어, 훨씬 다양한 변화를 주는 종자일 거다 말을 한 게 얘를 보니까, 어, 이해가 딱.
예, 백호보다 훨 나을 거다 얘기했잖아요. 네네네. 예, 이제 되죠. 어, 그래서 이 천금 종자를 잘 관리해야 됩니다.
네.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K풍란, 어? 전 세계에 뻗어나갈 K풍란의 대표 종자로 천금, 천설 이런 걸 기획하고 있죠.
네네네. 어.
또 천백, 네, 천심 이런 말죠.
천백.
천, 천존, 천 시리즈로 그러니까 글로벌 풍란으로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천존, 뭐 이런, 음.
그러니까 한국을 빛낼 이제 아이돌 난초가 되는 거죠.
그쵸. 오 년, 십 년 후를 보고 지금 저기 하는 거니까.
네, 그 정도도 안 걸릴 것 같아요.
그렇긴 하, 하는데, 그래도 이제 멀리 봐야죠.
네.
음.
와, 진짜 끝, 끝나다 끝나. 하, 이게 어떤 각도마다.
오.
근데 남의 난, 남의 난초 이렇게 우리가 좋게 얘기할 필요가 있- <laughs> 가시죠?
그래도 좋은 건 좋은 거죠, 뭐.
아, 좋은 건 좋은 거죠.
예, 그럼요.
그렇지. 좋은 건 좋다라고 얘기해야지. 이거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면 뭐 홍길동이죠, 그죠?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예.
야, 이거 정말 좋다.
예.
음, 난초의 얘가 굉장히 복합 얘로서
진짜 주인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한쪽 주겠죠?
그럼요, 주겠죠.
<laughs> 한쪽 주겠죠? 어우, 저분 누구셔?
어? 어디서 많이 뵀던 분인데?
어이구, 어이구, 미안합니다. 너무 클로즈업을 시켜갖고 죄송합니다.